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국제안전물 박정일 과장입니다. 저희 국제안전물산은 산업안전용품을 생산, 제조, 판매하는 업체로서, 예, 제가 할 수 있을까요, 오늘?
네, 할 수 있어요.
오늘 저와 함께 회사를 둘러보도록 할까요? 이곳은 저희 회사 제품 주력 제품인 안전모를 생산하는 안전모 생산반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개 라인이 있고요. 여기서 하루에 7,000개, 8,000개 정도 안전모가 생산되고 있어요. 여기가 저희 회사 자랑인 모체 창고예요. 여기 보시면은 되게 깔끔해 보이죠? 지금 보시면은 뭐 투구자동 기덮개 청색, 뭐 백색, 저희 모델별로 그리고 색상별로 이렇게 쭉 칸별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누가 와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변화되었습니다. 이전에는 여기가 완전 그냥 시장 바닥이었습니다. 막 모자들 아무 때나 쌓여 있고 뭐 수량 파악도 안 되고, 그때 힘들었던 증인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일 힘든 거는 이제 물건이 확 쌓여 있으면은 그것을 위에 걸 처음 드러내고 또 밑에 거 있는 그걸 빼내야 되기 때문에 위에 걸 드러내고 다시 또 빼내고서는 또 다시 그 자리에 이어 넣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
일이 두 번.
그건 완전 이중의 일이었죠, 그거는.
여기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 저희가 재고장에는 모체가 한 7만 개 정도 있다고 파악이 돼 있었어요.
예.
근데 실제로 재보니까, 꺼내서 다 재보니까 한 2만 개 정도밖에 없고, 이것 때문에 오더도 잘못 받아가지고 뭐 되게 고생했던 적이 있거든요.
맞습니다. 아유, 그때 생각하면 정말 참 하늘이 확 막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
저희가 스마트 팩토리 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재고 관리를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제가 자료를 준비해 놨습니다. 이게 예전 자료들인데요. 이런 식으로 다 수기로 적어서 일일이 체크하면서 관리를 했어요. 불과 몇 개월 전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엑셀로 하나하나 관리를 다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게 지금은 이렇게 변했습니다. 뭐 담당자가 바뀌어도 누구나 손쉽게 찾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도 되게 줄어서 업무 효율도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.
저희는 이때까지 좀 비효율적으로 동선도 이용하고 레이아웃도 최적화가 되어 있지 않아서 되게 로스가 많았는데 삼성 현장 혁신위원님 분들 오셔가지고 많이 고민도 같이 하고 최적의 동선을 찾아주셔가지고 업무 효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. 예전에는 막 다른 데 왔다 갔다 하면서 재봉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한 군데서 다 할 수도 있고,
네네. 네, 한 군데서 이렇게 쭉 이어서 하니까.
이어서 하니까 뭐 공정 이동 간에 뭐 시간도 되게 절약되고 했겠네요.
네네. 네, 여러 가지로 편하고 좋아요.
네.
일단 일하기가 일단 이렇게 유동 있게 옮겨가는 그게 짧아가지고 동선이 짧아서 이 수량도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전에 이제 시간당 제가 만드는 수량이 500개거든요. 그러니까 한 뭐 600개 정도 나옵니다.
이거 보이시나요? 그러니까 이거를 손으로 들어서 거의 한 1.5m 정도 높이까지 올리고 했었는데 지금은 삼성에서 만들어준 요 장치로 쉽게 들어서 장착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. 네.
제일 좋아진 거는 일단 무거운 걸 안 들으니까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뭐, 비 오는 날, 이 꿉꿉한 날에 허리가 벅적지근한데 그런 날에는 굉장히 수월죠.
안전모 박스가 커서 되게 사용하기, 나르기가 되게 힘든데 이렇게 쉽게 쭉 들어서 요 진공 리프트 생기고 일이 어때요?
Very good 너무 편해.
너무 편해?
네.
오케이.
예전에는 두 명이서 정말 힘들게 로프를 다 풀었었는데 여기 기계를 돌려서 수치가 이제 여기까지 오면 이제 거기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. 두 명이서 양쪽으로 잡고 넓은 공간에서 했거든요. 다 늘어뜨려서.
원장님, 저희 요 스마트 팩토리 하고 나서 뭐 개인적으로 제일 편해진 점이 어떤 거 있는 것 같으세요?
네. 네네. 제일 편한 점은 너무 복잡한 공간이라 가지고 많이 불편했는데 지금은 정리정돈이 딱딱 바로 다 딱딱 다 바로 다 돼 있고 하니까 좀 쉽게 찾을 수도 있고 편리한 점이 참 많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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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이번 변화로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삼성 스마트 공장과 함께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 성장하려 합니다. 지켜봐 주세요.